명검은 대장간이 아니라 마음에서 만들어지는 법이다. 네 칼에는 잡념이 너무 많구나. 사, 살려다오. 창고에 있는 금괴를 몽땅 주마. 관직도 주마. 제발, 제발 이 목숨만은 살려다오. 이 압도적인 살기. 설마 십 년 전 사라진 광야의 늑대가 고작 이 산골 나무꾼이었단 말인가? 백성의 고혈을 빨아먹은 대가가 고작 목숨 구걸이더냐? 니놈이 짓바른 수많은 사람의 피눈물이 보이지 않느냐?
나울리, 안 됩니다. 그 더러운 피로 나우리의 손을 더럽히지 마세요. 제발 멈추세요. 야담서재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럼 오늘의 야담 시작합니다.
이런 횡재가 다 있나?
옛날 옛적 호랑이도 꼬리를 말고 도망친다는 험준한 산세의 무영촌.
아싸! <laughs>
그곳 장터 한복판에서는 둔탁하고도 끔찍한 타격음이 울려 퍼지고 있었습니다. 흙먼지가 자욱하게 피어오르는 바닥에는 거대한 덩치의 사내 하나가 웅크리고 있었고 그 위로 왈패들의 무자비한 주먹과 발길질이 비 오듯 쏟아졌습니다. 매질을 당하는 사내는 이 마을에서 바보 만석이라 불리는 나무꾼이었습니다. 그는 입가에 피를 흘리면서도 허실실 웃음을 띠며 바닥을 기어다녔습니다. 이 미련한 곰 같은 놈아, 장터에서 땔감을 팔려면 자릿세를 내야 한다고 몇 번을 말했느냐. 왈패들의 우두머리가 만석의 헝클어진 머리채를 거칠게 잡아 흔들었습니다. 만석은 연신 굽신거리며 품속 깊은 곳에서 꼬깃꼬깃해진 엽전 몇 잎을 꺼내 그들의 발치에 바쳤습니다. 그것은 그가 며칠 밤낮을 꼬박 나무를 해다 팔아 번 피 같은 돈이었습니다. 왈패들은 그제야 더러운 것을 보았다는 듯 바닥에 침을 퇴뱉고는 희덕거리며 사라졌습니다. 사람들은 혀를 찼습니다. 덩치는 산만한 놈이 힘 한 번 쓰지 못하고 저리도 멍청하게 맞고만 있으니 보는 이가 더 답답할 노릇이었지요. 흙투성이가 된 만석은 바닥에 떨어진 동전 한 잎을 주섬주섬 주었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보지 못했습니다. 흙먼지가 자욱한 바닥에서 동전을 쥐는 순간 만석의 팔뚝에 굵은 핏줄이 터질 듯 솟아올랐다는 사실을 말이지요. 멍청하게 풀려있던 그의 눈동자 깊은 곳에서 아주 잠시였지만 서늘하고도 예리한 칼날 같은 빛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그는 산짐승보다 못한 취급을 받으면서도 가슴속 깊은 곳에 끓어오르는 용암 같은 무언가를 필사적으로 억누르고 있는 듯했습니다. 달빛마저 얼어붙을 듯 차가운 깊은 밤이 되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모두 잠든 시각 만석은 인적이 드문 산 중턱 자신의 허름한 오두막 앞에 섰습니다. 낮에 장터에서 보였던 바보 같은 표정은 온데간데 없고 마치 전혀 다른 사람인 양 싸늘하고 고고한 기운이 그를 감싸고 있었지요. 그의 손에는 낮에 왈패들이 발로 걷어찼던 이가 다 빠지고 녹이 슨 낡은 도끼가 들려 있었습니다. 만석은 수백 년은 족히 되어 보이는 아름드리 고목 앞에 섰습니다. 밤바람이 그의 헝클어진 머리카락을 스치고 지나갔습니다. 그는 숨을 깊이 들이마시고는 천천히, 아주 천천히 도끼를 머리 위로 들어 올렸습니다. 보통의 나무꾼이라면 힘껏 내려쳐 나무를 찍어내렸겠지만 만석의 동작은 마치 달빛 아래에서 춤을 추듯 부드럽고 유려했습니다. 흡, 짧고 낮은 기합과 함께 도끼가 허공을 갈랐습니다. 쾅 하는 소리조차 나지 않았습니다. 그저 바람이 나무짚을 스치는 듯한 미세한 소리만 들렸을 뿐이지요. 잠시 후 거대한 고목의 허리에 실금 같은 선이 생기더니 우지끈 소리도 없이 나무가 매끄럽게 둘로 갈라졌습니다. 절단면은 마치 거울처럼 매끄러웠습니다. 그것은 단순히 나무를 베는 힘이 아니었습니다. 달빛 아래 도끼가 지나간 자리에 푸르스름한 잔상이 남았으니 그는 공간 그 자체를 베어낸 것이었습니다. 지난 삼천육백오십 일 동안 그는 매일 밤 이렇게 도끼를 휘두르며 쇠보다 단단한 침묵과 인내를 수련해왔습니다. 다음 날 평화롭던 무영촌의 먹구름 같은 불길한 그림자가 드리웠습니다. 고을의 악명 높은 현감, 조대감의 사병들이 흙먼지를 일으키며 촌장의 집으로 들이닥친 것입니다. 그들의 목적은 명확했습니다. 마을에서 가장 곱기로 소문난 처녀 연희를 데려가는 것이었지요. 연희는 부모 잃은 만석에게 유일하게 따뜻한 주먹밥을 챙겨주며 사람 대접을 해주던 생명의 은인이자 만석의 메마른 마음에 피어난 한 송이 꽃 같은 존재였습니다. 조 대감마님께서 내년을 첩실로 삼으시겠다는데 감히 거역을 해? 이게 목이 달아나고 싶은 게냐? 사병들의 우두머리가 촌장의 멱살을 잡고 거칠게 흔들었습니다. 연희는 사시나무 떨듯 떨며 촌장의 바짓가랑이를 붙잡고 울부짖었지요. 촌장이 무릎을 꿇고 이마가 찢어지도록 조아리며 빌었으나 돌아오는 것은 무자비한 군홧발뿐이었습니다. 탐욕스러운 짐승의 이빨이 기어이 여린 꽃을 물어뜯으려 하고 있었습니다. 멀리서 지게를 지고 산을 내려오던 만석의 귀에 연희의 찢어지는 비명소리가 꽂혔습니다. 그의 발걸음이 뚝 멈췄습니다. 쥐고 있던 단단한 참나무 지게 작대기가 우드득 소리를 내며 으스러질 듯 휘어졌습니다. 당장이라도 달려가 그들의 목을 비틀어버리고 싶었으나 그는 그럴 수 없었습니다. 가슴속 깊은 곳에서 스승의 엄한 목소리가 족쇄처럼 그를 붙잡았기 때문입니다.
만석의 머릿속에 십 년 전의 기억이 주마등처럼 스쳤습니다. 피를 토하며 죽어가던 스승은 만석의 피 묻은 손을 꼭 잡고 간곡히 유언을 남겼습니다. 당시 만석은 복수심에 불타 눈에 보이는 모든 것을 베어버리는 살귀와 다름없었지요. 만석아, 부디 내 말을 명심해라. 앞으로 십 년이다. 딱 십 년간은 살생을 금하고 나무의 마음을 배우거라. 검을 버려야 비로소 진정한 검이 보이는 법이다. 분노로 휘두르는 검은 흉기일 뿐이야. 스승은 제자가 피비린내 나는 수라의 길에서 벗어나 인간으로서의 삶을 살기를 바랐습니다. 만석은 피 묻은 검을 땅 깊이 묻으며 피눈물을 흘렸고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 바보 행세를 하며 치욕을 견뎌왔던 것입니다. 그리고 운명의 장난처럼 바로 오늘이 그 십 년의 약속이 끝나는 날이었습니다. 해는 붉게 타오르며 서산으로 넘어가고 있었습니다. 붉은 노을이 만석의 얼굴을 비추었습니다. 이제 약속된 시간까지는 불과 한 시진도 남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저 아래 마을에서는 은인 연희가 짐승들에게 끌려가고 있었습니다. 만석은 하늘을 올려다보았습니다. 스승님, 저는 어찌해야 합니까? 저 여인을 두고 도를 지키는 것이 무슨 소용입니까? 그의 눈가에 고인 눈물이 붉은 노을 빛을 받아 핏방울처럼 뚝뚝 떨어졌습니다. 밤이 되자 유난히 붉고 큰 달이 떠올랐습니다. 연희의 집 앞마당은 횃불로 대낮처럼 밝았고 사병들은 울부짖는 연희를 강제로 말에 태우려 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두려움에 떨며 숨죽여 지켜볼 뿐 누구 하나 나서지 못했습니다. 공포가 마을 전체를 짓누르고 있었지요. 그때였습니다. 어둠이 짙게 깔린 골목길에서 거구의 사내가 뚜벅뚜벅 걸어 나왔습니다. 만석이었습니다. 그의 발걸음 하나하나에 땅이 울리는 듯했습니다. 그 더러운 손 놓으시오. 낮고 굵은 목소리가 땅을 기어 심장을 울렸습니다. 사병들은 바보 만석이 나타나자 배를 잡고 낄낄대며 웃어댔습니다. 이게 누구야? 동네 바보 만석이 아니냐? 네 놈이 땔감 대신 매를 벌러왔구나. 오늘 아주 제삿날을 만들어주마. 사병 하나가 다가와 만석이 쥐고 있는 낡고 녹슨 도끼를 칼집으로 툭툭 건드리며 비아냥거렸습니다. 흙투성이가 된 도끼 자루는 금방이라도 부러질 듯 위태로워 보였습니다.
썩 꺼지거라. 내 기분이 좋아서 봐주는 것이니 목숨이라도 부지하고 싶으면 썩 꺼져. 사병이 만석의 뺨을 툭 쳤습니다. 하지만 만석은 미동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의 손이 도끼 자루를 꽉 움켜쥐자 도끼에 묻어있던 흙먼지가 미세한 진동과 함께 허공으로 튀어올랐습니다. 마치 시간이 멈춘 듯 공기 중의 먼지들이 정지했습니다. 그것은 잠자는 사자의 코털을 건드린 것과 다름없었지요. 만석이 천천히 고개를 들었습니다. 십 년간 굳게 감겨있던 맹수의 눈이 마침내 번쩍 뜨였습니다. 만석의 눈빛이 변하자 주변의 공기 흐름마저 바뀌었습니다. 등골이 서늘해지는 살기에 사병 하나가 겁도 없이 칼을 빼들고 만석에게 달려들었지요. 이 미친놈이 죽고 싶어 환장했구나. 내 칼맛을 보여주마. 서슬퍼런 칼날이 만석의 목을 향해 뱀처럼 날아들었습니다. 하지만 만석은 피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귀찮은 파리를 쫓듯 들고 있던 도끼를 가볍게 옆으로 휘둘렀을 뿐입니다. 땔감이 참으로 시끄럽구나. 둔탁한 소리와 함께 믿을 수 없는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날이 선 도끼날도 아닌 뭉툭한 도끼 등에 스쳤을 뿐인데 달려들던 사병의 몸이 마치 태풍에 날린 지푸라기처럼 허공으로 붕 떴다가 십여 장 밖으로 나가 떨어진 것입니다. 담벼락이 무너지고 흙먼지가 자욱하게 피어올랐습니다. 사병은 비명도 지르지 못한 채 기절해버렸고 주위는 찬물을 끼얹은 듯 괴기스러운 침묵에 잠겼습니다. 동료가 처참하게 날아가는 꼴을 본 사병 대장이 이를 갈며 자신의 허리춤에서 애검을 뽑아 들었습니다. 그 검은 쇠를 무자르듯 깎을 정도로 예리하다는 명검이었습니다. 내 놈이 힘만 센 무식한 놈인 모양인데 이 검 앞에서도 버틸 수 있나 보자. 대장은 현란한 검술을 뽐내며 만석의 심장을 노리고 찌르기를 시도했습니다. 검 끝이 흔들리며 수개의 환영을 만들어내는 고급 검술이었습니다. 그 순간 만석은 발치에 굴러다니던 마른 나뭇가지 하나를 툭 하고 집어들었습니다. 검을 모독하는구나. 쉭 하는 소리와 함께 대장의 검과 만석의 나뭇가지가 격돌했습니다. 깡 하는 쇠와 쇠가 부딪히는 듯한 청명한 소리가 밤하늘을 갈랐습니다. 놀랍게도 부러진 것은 나뭇가지가 아니라 대장의 검이었습니다. 강철로 만든 검이 유리 조각처럼 산산조각 나 바닥에 흩어졌습니다. 만석은 나뭇가지 끝에 서린 기운을 거두며 낮게 읊조렸습니다. 검이 무딘 것이 아니다. 내 놈의 마음이 썩어 문드러져 무딘 것이다. 그날 밤의 참변은 삽시간에 고을 전체로 퍼져나갔습니다. 만신창이가 되어 관아로 도망쳐온 사병들은 하나같이 산신령이 노했다.
도끼 든 귀신을 보았다며 벌벌 떨었습니다. 그들의 눈에는 공포가 가득 차 있었지요. 보고를 받은 조 대감은 찻잔을 집어 던지며 노발대발했습니다. 얼굴이 불그락푸르락해져서는 당장이라도 놈들을 참수할 기세였습니다. 고작 산골 나무꾼 하나에게 당해? 밥버러지 같은 놈들. 내 녹봉이 아깝구나. 조 대감은 분을 이기지 못하고 비밀리에 전서구를 날렸습니다. 한양 뒷골목에서 가장 악명 높다는 살수 집단 흑풍회를 불러들인 것입니다. 돈이면 귀신도 죽여준다는 피도 눈물도 없는 그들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마을에는 스산한 바람이 불었고 까마귀들이 불길하게 울어댔습니다. 사람들은 다가올 피바람을 예감하며 문을 걸어 잠그고 숨을 죽였습니다. 며칠 뒤 무영촌을 감싸고 있는 숲에 한 치 앞도 볼 수 없는 짙은 안개가 깔렸습니다. 평소와 다른 비릿한 살기가 숲을 잠식했지요. 새소리마저 뚝 끊긴 정적 속에서 흑풍회 소속의 일급 살수 열 명이 소리 없이 만석의 오두막을 포위해 들어갔습니다. 그들은 낙엽 밟는 소리조차 내지 않는 고수 중의 고수들이었습니다. 만석은 마당 평상에 앉아 평소처럼 도끼를 숫돌에 갈고 있었습니다. 슥, 슥 하는 규칙적인 소리만이 적막을 깨고 있었지요. 그는 고개도 들지 않은 채 입을 열었습니다. 나무가 두려움에 떨고 있구나. 불청객들이 와서인가. 안개 속에서 검은 복면을 쓴 자들이 유령처럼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그들의 눈빛은 차가운 얼음장 같았고 손에 쥔 검에서는 푸른 도끼가 뿜어져 나왔습니다. 단순한 왈패들과는 차원이 다른 진짜 사냥꾼들이 나타난 것입니다. 죽어라. 살수들이 동시에 땅을 박차고 덤벼들었습니다. 열 개의 칼날이 전후좌우 사방에서 만석의 급소를 노리고 쇄도했습니다. 피할 곳은 없어 보였습니다. 마치 거미줄에 걸린 나비꼬리였습니다. 하지만 만석의 몸놀림은 기이했습니다. 그는 칼을 막는 대신 칼과 칼 사이의 틈으로 흐르는 물처럼 미끄러져 들어갔습니다. 나무의 결을 읽어 도끼질을 하듯 살기의 흐름을 읽어낸 것입니다. 만석의 도끼가 춤을 추기 시작했습니다. 퍽, 퍽, 퍽. 날을 세울 필요도 없었습니다. 도끼 자루가 살수들의 명치와 관절을 정확히 가격할 때마다 검은 그림자들은 맥없이 쓰러졌습니다. 뼈가 부러지는 소리가 연이어 들려왔습니다. 흐르는 물은 칼로 벨 수 없다는 이치처럼 그 누구도 만석의 옷자락조차 스치지 못했습니다. 안개 속에서 펼쳐지는 기기묘묘한 춤사위의 살수들은 하나둘씩 비명도 지르지 못한 채 쓰러져 갔습니다. 나무 뒤 그림자 속에 숨어 이 광경을 지켜보던 흑풍의 우두머리 흑풍회주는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가면 아래 그의 입이 떡 벌어졌고 눈동자가 심하게 흔들렸습니다. 저 투박하지만 낭비 없는 동작, 그리고 공간을 장악하는 압도적인 기세. 그것은 십 년 전 강호에서 홀연히 사라진 전설 속의 인물과 똑같았습니다. 설마 광야의 늑대, 백운검? 과거 북방의 오랑캐 수천을 단신으로 막아냈다는 전설의 무사. 전쟁기라 불리며 적들에게 공포의 대상이었던 그가 바로 이 산골의 촌무지렁이 나무꾼 만석이었던 것입니다. 흑풍회주는 식은땀을 흘리며 뒷걸음질 쳤습니다. 자신이 건드려선 안 될 역린을, 잠자는 용의 코털을 건드린 것을 본능적으로 직감했기 때문이지요. 흑풍회마저 실패했다는 소식에 조 대감은 이성을 잃고 광기에 사로잡혔습니다. 그는 더 비열하고 잔혹한 방법을 택했습니다. 관군을 총동원해 무영촌 전체를 포위하고 곳곳에 불을 지른 것입니다. 평화롭던 마을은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되었습니다. 매캐한 연기가 하늘을 뒤덮었고 아이들의 울음소리가 끊이지 않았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굴비처럼 엮여 관아 앞마당에 무릎 꿇려졌고 연인은 형틀에 묶인 채 조대감의 칼끝 앞에 놓였습니다. 이놈 만석아, 당장 나와서 목을 내놓지 않으면 이 계집의 목을 먼저 치겠다. 네 놈 때문에 이 마을 놈들을 모조리 산 채로 태워 죽일 것이다. 조 대감의 광기 어린 고함이 산을 울렸습니다. 산꼭대기에서 불타오르는 마을을 내려다보던 만석의 주먹이 바위처럼 굳어졌습니다. 그의 눈동자가 붉게 충혈되어 핏발이 섰습니다. 영웅의 약점은 언제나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더 이상 숨을 수도 피할 수도 없음을 뼈저리게 깨달았습니다. 만석은 오두막 깊숙한 곳, 십 년간 단 한 번도 열지 않았던 낡은 궤짝을 열었습니다. 삐걱거리는 소리와 함께 드러난 그 안에는 화려한 복검 대신 녹이 슬어 붉게 변한 투박한 쇠막대기 하나가 놓여 있었습니다. 그의 예전 애검이었지요. 검은 주인의 손길을 기다렸다는 듯 웅웅거리며 공명했습니다. 스승님, 약속을 어기겠습니다. 제가 베어야 할 것은 나무만이 아니었습니다. 악을 베지 않는 이는 위선일 뿐입니다. 그는 낡은 나무꾼 옷을 찢어 상처난 팔을 동여매고 녹슨 검을 어깨에 걸쳤습니다. 그가 산을 내려오자 숲의 짐승들이 길을 비켰고 바람마저 숨을 죽였습니다. 마치 거대한 호랑이 한 마리가 산을 내려오는 듯한, 아니 산 자체가 움직이는 듯한 위압감이 천지를 진동시켰습니다. 금기가 해제된 패왕의 귀환이었습니다. 관아 앞마당에 만석이 나타나자 수백 명의 관군이 그를 겹겹이 에워쌌습니다. 창과 칼이 숲을 이루어 햇빛을 가릴 정도였지만 만석은 눈 하나 깜짝하지 않고 뚜벅뚜벅 걸어갔습니다. 그의 발소리만이 적막을 깼습니다. 멈춰라. 더 오면 쏜다. 명령과 함께 화살이 비오듯 쏟아졌습니다. 하지만 만석이 발을 쿵 하고 구르자 땅이 요동치며 강력한 파동이 일어났습니다. 날아오던 화살들이 보이지 않는 벽에 막힌 듯 우수수 떨어졌습니다. 그는 검을 뽑지도 않았습니다. 검집제 휘두르는 일격의 관군 십여 명이 낙엽처럼 날아갔습니다. 으악! 하는 비명과 함께 병사들이 추풍낙엽처럼 쓰러졌습니다. 개미떼가 아무리 많아도 코끼리의 진격을 막을 수 없듯 만석이 지나가는 길은 모세의 기적처럼 갈라졌습니다. 누구도 그의 앞을 막을 수 없었습니다. 그것은 무력이 아니라 재앙이었습니다. 관아의 누각 위, 조대감이 있는 곳으로 가는 마지막 관문에는 흑풍회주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는 살수로서의 자존심을 걸고 쌍검을 뽑아 들었습니다. 전설의 백운검을 이 녹슨 쇠몽둥이로 상대하겠다는 건가? 나를 너무 얕보았구나. 흑풍회주의 몸이 흐릿해지더니 순식간에 수십 개의 검영을 만들어내며 만석을 덮쳤습니다. 눈으로 쫓을 수 없을 만큼 빠르고 화려하기 그지없는 필살기였습니다. 사방에서 칼날이 만석을 조여왔습니다. 하지만 만석은 그 화려한 환영들에 눈길조차 주지 않았습니다. 명검은 대장간이 아니라 마음에서 만들어지는 법이다. 내 칼에는 잡념이 너무 많구나. 만석은 단순하고 정직하게 위에서 아래로 녹슨 검을 내리쳤습니다. 쾅! 대기가 찢어지는 소리와 함께 흑풍회주의 화려한 검기는 만석의 묵직한 일격 앞에 허무하게 깨져버렸습니다. 기교는 결코 압도적인 힘과 깨달음을 이길 수 없었습니다. 흑풍회주는 피를 토하며 무릎을 꿇었습니다. 모든 방해물이 사라졌습니다. 만석은 마침내 조대감 앞에 섰습니다. 연희를 인질로 잡고 있던 조 대감은 칼을 떨어뜨리고 덜덜 떨며 뒤로 물러났습니다. 그의 얼굴은 공포로 하얗게 질려 있었습니다. 자, 살려다오. 내 돈을 주마. 창고에 있는 금괴를 다 주마. 관직도 주마.
원하는 건 뭐든 다 주겠다. 제발 목숨만은. 비굴하게 바닥을 기며 목숨을 구걸하는 조 대감의 모습은 추하기 그지없었습니다. 만석은 차가운 눈으로 그를 내려다보았습니다. 백성의 고열을 빤 대가가 고작 목숨 구걸이더냐. 네 놈이 짓밟은 수많은 사람의 눈물이 보이지 않느냐. 만석이 검을 높이 치켜들었습니다. 조 대감은 비명을 지르며 바닥에 주저앉아 오줌을 지렸습니다. 서슬 퍼런 검기가 조 대감의 목을 향해 번개처럼 떨어졌습니다. 모두가 조 대감의 목이 바닥에 뒹굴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연희는 비명을 지르며 눈을 질끈 감았습니다. 하지만 검은 조 대감의 목 피부에 닿기 직전 거짓말처럼 딱 멈추었습니다. 검풍에 조 대감의 목살이 베어 피가 한 방울 또르르 흘러내렸습니다. 바람이 만석의 헝클어진 머리카락을 스치고 지나갔습니다. 만석의 귓가에 복수는 또 다른 피를 부를 뿐이다. 진정한 강함은 멈출 줄 아는 용기다. 라는 스승의 마지막 가르침이 들려왔기 때문입니다. 죽이는 것은 쉽습니다. 짐승처럼 물어뜯으면 그만이니까요. 하지만 살려서 죄를 묻는 것은 더 큰 용기와 인내가 필요한 법이지요. 만석은 분노를 삼키며 검을 돌렸습니다. 그리고 칼등으로 조 대감의 허리춤에 매달린 관인을 내리쳤습니다. 짝! 관인이 산산조각 나 사방으로 튀었습니다. 그것은 조 대감의 권력이 끝났음을, 그가 더 이상 백성 위에 군림하는 자가 아님을 알리는 소리였습니다. 만석은 조용히 검을 거두었습니다. 그의 경지는 이미 칼을 쓰지 않고도 상대를 베는, 마음으로 베는 심검의 단계에 도달해 있었던 것입니다. 그때였습니다. 관아의 육중한 대문이 부서져라 열리며 우렁찬 목소리가 관아를 뒤흔들었습니다. 암행어사 출두야. 수십 명의 역졸들이 몽둥이를 들고 들이닥쳤습니다. 그리고 그들 사이로 낡은 갓을 쓴 선비 한 명이 위풍당당하게 걸어 나왔습니다. 그는 며칠 전 만석이 산속에서 멧돼지에게 쫓기던 것을 구해주었던 바로 그 젊은 선비였습니다. 선비는 마패를 들어 보이며 외쳤습니다. 조 대감, 그대의 죄는 하늘이 알고 땅이 알며 여기 있는 백성들이 증인이다. 감히 국법을 어기고 백성을 유린한 죄 만번 죽어 마땅하다. 만석의 무력 시위 덕분에 조대감의 비리는 낱낱이 드러났고 숨겨두었던 이중장부와 뇌물 창고까지 모두 발각되었습니다. 포승줄에 묶여 끌려가는 조대감을 보며 마을 사람들은 환호성을 질렀고 억눌렸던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하늘의 그물은 넓고 성그러 보여도 결코 악인을 빠뜨리지 않는다는 옛말이 틀리지 않았습니다. 모든 사건이 마무리된 후 조정에서는 만석의 공을 높이 사 큰 벼슬을 내리고 장군으로 삼으려 했습니다. 어사는 만석의 손을 잡고 간청했지요. 그대 같은 인재가 산속에 묻혀 있는 것은 국가의 큰 손해입니다. 부디 저와 함께 한양으로 가시지요. 하지만 만석은 정중히 고개를 저으며 미소 지었습니다. 저는 나무를 베는 것이 좋습니다. 피비린내보다는 흙냄새가 더 좋으니까요. 그리고 만석은 곁에 서 있는 연희를 바라보았습니다. 연희는 수줍은 미소를 지으며 만석에게 따뜻한 주먹밥을 건넸습니다. 두 사람의 눈빛이 얽히며 말보다 더 깊은 마음이 오갔습니다. 만석은 다시 낡은 지게를 졌습니다. 지게 위에는 녹슨 검 대신 손때 묻은 도끼가 꽂혀 있었습니다. 가장 평범한 것이 가장 위대한 행복임을 그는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제스무장, 전설의 시작. 세월이 흘러 먼 훗날의 이야기입니다. 무영촌 주막에서는 백발이 성성한 이야기꾼이 침을 튀기며 도끼 신선에 대한 이야기를 늘어놓고 있었습니다. 그분이 도끼를 한번 휘두르면 산이 갈라지고 강물이 멈췄다니까. 내 두 눈으로 똑똑히 봤지. 사람들은 믿을 수 없다는 듯 웃어넘겼지만 깊은 산속을 오르는 나그네들은 가끔 듣는다고 합니다. 쿵, 쿵, 쿵. 일정한 박자로 울리는 그 웅장하고도 청명한 도끼질 소리를 말이지요. 숲의 가장 깊은 곳, 거대한 고목 앞에 서 있는 한 사내의 뒷모습은 마치 한 폭의 수묵화처럼 그곳에 영원히 남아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언제나 그를 바라보는 여인의 온화한 미소가 함께하고 있었지요. 오늘의 이야기 재미있게 들으셨나요? 다음 영상을 빠르게 만나보시려면 좋아요와 구독을 꾹 눌러주세요. 그럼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